AI를 업무 중에 많이 쓰시나요? 그 AI가 비즈니스랑 어떻게 일상에서 플러스 알파가 되는지, AI를 통해서 일상과 비즈니스 사업 전략을 짜는 방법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AI 컴퓨터를 항상 끼고 있거든요. 제 책상에 컴퓨터가 세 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AI를 항상 틀어놔요. 그리고 AI를 많이 활용하려고 노력하는데 저도 AI를 어떻게 활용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는 AI를 쓰는 사람과 AI를 대해 활용당하는 그 노동자 계급 이런 식으로 얘기를 나누는데, 하다못해 예전에 플랫폼을 가진 사람과 플랫폼 내 스타와 플랫폼 노동자 계급 나눠진다는 거랑 일맥상통하겠죠. AI 활용 전략, 일상생활 활용, 그리고 비즈니스 활용, 시장 동향, 그 성공 사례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AI 활용 전략, AI 시장 뭐 계속 커진다는 거 너무 말만 다 안 해도 말씀 다 알고 있죠. AI 활발하게 도입하고 있고 도입 계획 중, 관심 없다, 관심 없다도 있네요. 어쨌든 맥킨지에 따르면은 78%의 기업이 최소 하나 이상의 비즈니스 기능에 AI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I 도전과 기회는 투자 대비 수익이 지연, 데이터 품질 및 통합 문제, 직원 교육 및 변화 관리, 윤리적 기준 규제, 그리고 기회 요소는 운영 효율성 20% 이상이 증가된다는 거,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창출된다는 거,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가능하다는 거, 고객 경험의 개인화 개선, 그리고 경쟁 우위 시장, 리서치도 AI가 하고 미국의 펀드 매니저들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미국은 똑같이 우리나라랑 더 앞서갔죠. AI 도구가 아닌 파트너로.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AI를 잘 활용하면은 하버드 대학의 박사학위 소유자를 비서로 쓰는 것 같다는 똑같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전략적 도입과 활용이 핵심입니다. AI 활용 7단계는 필요 식별, 도구 선택, 무료 저비용 도구부터 시작하는 거고, 데이터 준비 및 통합, 교육 및 적용, 사용자 교육을 통해 AI 도구 활용, 이런 부분에서 AI를 항상 켜놓고 그냥 실시간으로 많이 하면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긴 해요. AI 활용 1단계 프레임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되게 중요하겠죠. 계속하는 거, 윤리적 고려, 측정 성과, 뭐 확장, 뭐 이런 거는 뭐 필요하다고 하겠죠. 시간 투자겠죠. 결국은 얼마나 많이 활용하고. 처음에 인덱스, 그러니까 필요 식별에 대한 부분. 맥킨지 보고서에 따르면 명확한 비즈니스 목표를 가진 AI 프로젝트는 성공 확률이 3배 이상 높습니다. 제가 쇼핑몰 카테고리를 하는데 AI가 뭐 OEM, ODM 하는 거, 그리고 OEM, ODM 제품 만들어 가지고 어디 유통할지도 AI가 하고, 메일을 어떻게 보내는지 효율적인지도 AI가 써주고, 수출업 할 때 어디 어디 수출하는 게 전략적인지도 얘기해주고, 수출 통관할 때 어디 도움받으라는 것도 AI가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비즈니스 확장성이 좀 강한 게 AI를 통하면은, 그러니까 하버드대 박사학위 소유자를 비서로 쓰는 건 똑같다고 생각하기 들기도 해요. 그 적합한 도구 선택, 뭐 일상에 활용하는 거, 이거 따로 나눌 필요가 없고, 내가 그냥 뭐 국내에서는 뭐 미드저니가 있고, 뭐 퍼블리시티가 있고, 뭐 챗GPT가 있고, 클라우드가 있고, 제미나이도 있고, 젠스파크도 있고, 그록도 있고 하잖아요. 거기서 내가 쓰는 거를 그냥 통합해서 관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즈니스 사업 도구는 뭐 CRM 프로그램은 세일즈포스, 뭐 아인슈타인이 있네요. 세일즈포스, 아인슈타인, CRM 고객 인사이트 도구를 발굴하고, 구글도 AI가 있고 네이버도 AI가 있죠. 채스퍼 AI는 마케팅 컨텐츠, 소셜 미디어 관리가 가능하다는 거고, 그리고 데이터 준비 통합이 Prepare Data, Integrate라고 해서 데이터 준비 및 통합이 가능하죠. 수집, 구조와 보안 이런 부분이 정제 통합, AI 데이터에 의존하는 품질의 데이터를 준비하는 것이 성공적인 핵심 사항이고요. 그리고 뭐든지 그 AI, 뭐 빅데이터, 그 다음에 온라인, 오프라인 통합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빅데이터를 기업도 개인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데이터의 양만큼 회사의 매출과 개인에서도 올라간다는 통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작용된다는 거고 어떤 부분에서는 교육과 적용도 되게 중요하겠죠. AI 도구를 활용하는 방법, 교육과 적용. 스탠포드의 AI 인덱스에 따르면은 2025년도 기준 9700만 명이 AI 관련 직업에 종사할 거라고 얘기해요. 이게 계속 커지겠죠. AI 없던 직업이잖아요. 계속 커진다는 통계죠. Train adapter, 네, 교육과 적용. 그리고 윤리적 고려는 편향 방지, 프라이버시, 규제 준수, 투명성 확보. 뭐 이게 그림자가 있겠죠. 햇빛이 크면 그림자도 당연히 따르는 것처럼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따르면은 윤리적 AI 도입 기업은 고객 신뢰도랑 브랜드 충성도가 평균 15% 이상이 확보가 된다고 합니다. 측정 및 성과 측정은 핵심 지표, 데이터 수집 분석, 개선 사항 실행. 이거 KPI라고 숫자화된 핵심 성과 지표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생산성 향상, 명확한 숫자화된 성과 지표를 하면은 생산성 향상이 되고 비용 절감되고 고객 만족도 구체적인 지표가 형성이 된다는데 이거 KPI 숫자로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거를 알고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기획부서나 기획자들은 KPI를 만들어야 된다. 아까 엑셀로 KPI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피드백을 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정기적인 성과는 월간, 분기별 성과 피드백도 필요하고 AI 도구 사용해서 개선점 파악하는 거, 지속적인 개선 AI 시스템 최적화하는 거요. AI 도구 특정 프로세스가 생산성 20% 증가하고 오류율도 15% 감소하고 고객 응대는 30% 단축이 됐다는 거. 그러니까 스케일링 확장성인데 첫 번째는 대기업 같은 경우 확장성, 중견기업 확장성, 소기업 기업의 확장성이 대기업의 확장성이 가장 크네요. 그러니까 소규모 파일럿, 요즘에 AI가 현대자동차 조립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대기업에서도 그렇고 소기업이 오히려 좀 떨어지네요. 인프라 확보랑 조직 변화, 외부 전문가의 지속적인 교육, 그리고 관공서도 AI 교육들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AI 강사들이 관공서에 엄청 나가서 교육을 하는데 중요한 건 AI는 제가 볼 때는 그 계속 끼고 사는 거예요. 그냥 AI 활용 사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개인의 향상성 향상을 위해 AI 활용, AI note taker, AI 습관 tracker 뭐 이런 부분은 note tracker, 그냥 AI 계속 끼고 사는 거 똑같은 거네요. 음성 인식으로 90% 이상. 그래서 그 예전에 영화 보면은 아이언맨에 그 제피토인가요? 제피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제피토가 부동산 매매해줘 그러면은 매매해줬던 것처럼 제피토가 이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AI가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학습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금융관리 AI 활용, AI 예산, AI 협상 에이전트, 그리고 건강관리 AI요, 그 AI 수면 코치, AI 정신건강. 근데 이게 다 통합이 된다는 거예요. 그냥 통합되는데 그걸 장가지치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고, 교육을 하는 AI, 처음에는 교육을 통한 AI 활용이 굉장히 많겠죠. 뭐 AI tutor, 뭐 칸 아카데미, 프로젝트 기반의 AI 학습 트레이닝. 그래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따르면 AI tutoring을 받은 학생이 STEM, 과학, 기술, 공학, 수학 분야에서 일반 학생보다 30% 높은 성취율을 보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AI 교육 도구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AI를 활용한 사례를 비즈니스에서 엄청나게 많이 확보를 하고 활용한 사례들이 많다고 하는데 우선은 1차적으로 저도 AI를 계속 끼고 살거든요. 그래서 활용한 사례로 그 요즘에 제가 쇼핑몰 하면서 굳이 이렇게 말씀드려요. AI 루트 PQ, P 곱하기 Q 곱하기 M이라고. 그러니까 P 경쟁력 product, 그게 건강기능식품이나 밀키트, 화장품 재구매율도 높고 마진이 괜찮고요. Q 유통 채널, 뭐 우리나라 오픈마켓은 쿠팡, 스마트소, 뭐 실본가 지마켓 옥션, 그리고 그 다음에 전문몰이나 폐쇄몰, B2B몰, B2C에서 B2B몰, 그다음에 마진. 처음에 구매 대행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내 거 뭐 OEM, ODM, 사입, 병행, 수출입까지 한번 도전해보셔라. 그래서 AI를 항상 앞에 두거든요. 그래서 비즈니스에서 이렇게 하면 10배, 100배, 1000배 성장할 수 있다. 그래서 셀러로 시작한 일이 유통업에 들어가, 유통업에 들어간 일이 수출업까지 할 수 있는 일이 어떻게 보면 온라인 쇼핑몰 쪽이라서 온라인 쇼핑몰을 좀 가이드라인 해드리고, 또 유튜브도 제가 가이드라인 해드리는데 유튜브는 제가 더 성공하고 성장해서 가이드라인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관련해서 저희가 무료 세미나 항상 진행하고 있고, 그러니까 세미나에서 그 다양하게 공부해보시고 도전해보시는 프로님들이 있으면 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권프로였습니다.